오!
오, 소리 뭐야?
역시 지프 감성.
<laughs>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세요.
이 랭글러는 예전에 클래식한 그런 멋과 지금의 어떤 첨단 기술 두 가지가 접목되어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먼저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뭐 아무 소리가 안 나요?
아무 소리 안 나죠? 근데 지금 보시면 계기판에 이렇게 레디라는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
아, 근데 걸린 거예요, 지금?
예, 이러면 전기로 지금 시동이 걸렸다는, 예.
아, 소리가 하나도 안 나.
진짜 조용하다.
지금 여기에 세 가지 버튼들이 있잖아요.
네.
지금 하이브리드 모드, 일렉트릭 모드, 그리고 e-save 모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모드고요. 하이브리드 모드 현재 지금 불이 켜져 있는데, 하이브리드는 말 그대로 휘발유와 전기를 섞어서 쓰는 그런 버튼이고요. 지금 일렉트릭 모드는 순수 전기로만 쓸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e-save 모드는 배터리를 최대한 최소 소모를 하게끔, 예, 그렇게 주행을 하는 장치고요. 하이브리드 모드로, 예, 시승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오, 다 열리는구나.
오, 완전,
자, 뒷자리까지 이제 한번 보세요. 뒷자리까지 2열에 승차하신 분들도 하늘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와우, 와우.
아, 오, 좋다.
우와, 완전 오픈카 느낌.
자, 이런 맛으로 파워탑을 타는 거예요.
아, 이거 완전 타야겠네.
<laughs>
바람 소리 들리나요, 여러분?
네. 자, 근데 또 랭글러도 좋은 게 지금 타보시면, 자, 되게 차가 높죠? 지금, 네, 지금 시트 포지션 자체가 되게 높아요.
네.
제가 지금 여기 버스 옆으로 지나가면 버스
버스랑 비슷한 것 같아.
버스랑 비슷해요.
기사님하고 눈높이가 비슷해요. 보시면, 자, 여기 기사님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기사님.
되게 높아서
기사님.
그죠?
좋다.
자, 이렇게 개방을 했는데 보통의 일반적인 승용차의 오픈카들은 이렇게 뚜껑을 열면 사람들이 옆에서 이렇게 쳐다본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쑥스럽잖아요.
네.
근데 이 차량은 이렇게 높아서, 예, 전혀 다른 사람을 의식할 필요가 없어요.
눈이 안 마주쳐.
그냥 나만이 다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아, 아.
이런 개방감을. 지금 8.4인치 터치스크린 모니터가 지금 지프 브랜드에는 거의 대부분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제 다 터치로 다 쓰실 수 있고, 지금처럼 이렇게 뭐 라디오라든지 그 다음에 뭐 에어컨도 이렇게 터치로 다 쓰시고, 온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온도 다 올리시고 내리시고 다 가능하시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여기 컨트롤 버튼 들어가시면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도 여기서 다 조작이 다 가능하세요.
음, 음,
기본적으로 내비는 들어있어요. 근데 도로가 많이 생기는 나라에서는 이 내비를 솔직히 실용적으로 쓰시기에는 좀 힘들어요.
네.
근데 그래서 이제 요 모니터 자체는, 자, 예, 꽂으시고 이렇게 해서 만약에 내비를 안 쓰시면 이렇게 충전을 하시면 되고요.
음.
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안드로이드 오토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안드로이드가 떴어요, 꽂으니까.
뭐냐면 저는 이제 애플 아이폰이 아니고 국내 삼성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안드로이드라는 어플을 여기다 하나 설치를 하시고요.
음, 음,
그리고 이렇게 USB 선을 연결하시면 바로 여기 떠 있죠. 자, 여기를 들어가시면
네.
자, 이렇게 연결 중이라 뜨고요. 지금 티맵이 그냥 바로 나오는데요.
음,
핸드폰 연결하면 바로 나오는 거예요?
자, 제 핸드폰 안에 있는 것들이 이렇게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음, 음,
어,
예, 그래서 내가 그냥 원하는 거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 티맵을 쓰시고 싶으면 티맵,
음. 네,
아이폰은 애플 카플레이어라고 있어요.
네.
아이폰은 그런 따로 어플 설치를 하지 않으시고 그냥 USB로 연결하시면
그냥 바로 연결돼요.
아,
자동으로 여기서 모든 것들이 다 실행이 됩니다. 터치로.
아, 네네네.
아이폰은.
아, 좋네요.
그렇구나. 그럼 여기 이 차는 그럼 안전장치 같은 건 있어요?
이 파워탑 모델들은 지금 요 앞에 요 안에 요 부분이 레이더 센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센서가 앞차를 쏴서 앞차하고 거리를 계산해요.
아,
음,
음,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크루즈 모드인데 요거는 일반적인 차의 크루즈예요.
아,
그래서 요 모드는 예를 들어서 뭐 100km든 80km든 내가 원하는 속도로 세팅을 해서 그냥 악셀레터 안 밟으셔도 그냥 그 속도로 쭉 가는 장치고,
음,
네.
아,
요 파워탑 모델들은 요게 들어있어요.
네,
요게 Adaptive Cruise Control, 줄여서 ACC라고 하는데요. 요거는 여기 지금 보시면 앞차하고, 자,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ACC 준비라고 뜨죠.
네,
자, 이렇게, 자, 지금 준비라고 떴고요.
네.
요 보시면 앞차하고 내가 간격을 조절할 수 있어요.
아,
아,
그래서 지금처럼 저속에서는 세팅이 안 되고, 예, 60km 이상 주행하셨을 때 세팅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요 세트 버튼 아무거나 누르시면 내가 원한 이 간격대로 악셀하고 브레이크 아무데나 손 안 대셔도, 발을 안 대셔도 그냥 그 차를 그렇게 간격을 위해서 그냥 저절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아, 아,
그 다음에 이게 들어가기 때문에 또 하나는 전방 추돌 방지 장치, 그러니까 앞차가 갑자기 섰을 때 자동으로 브레이크가 걸리는, 예, 전방 추돌 방지 장치까지, 예, 이 파워탑 모델에는 탑재가 됩니다.
네. 네, 같이 서고. 아, 네네네. 아, 아,
이 차는 하이패스는 어디 둬요?
근데 수입차들은 대부분 하이패스는 이렇게 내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하이패스 단말기를, 예, 전면 유리에 부착을 하시든지, 아니면 RF 방식의 하이패스는 다,
아, 네. 아,
저 콘솔
콘솔
안 콘솔박스 안에.
박스에?
박스에 넣으실 수 있는데,
아,
네.
저희 지프 차량은 그 차량을 구입하시면 블랙박스 2채널하고 그 다음에 하이패스를 모든 전차종에 무조건 본사에서, 예, 제공을 해줍니다.
음. 아,
아.
예, 그래서 그 하이패스는 유리에다가 부착하시는 방식이에요.
음,
네, 오프로드 차라서 여기 이렇게 손잡이가 또 있어요.
그죠? 예, 그리고 손잡이 저기,
네. 여기도 있네.
음,
지금 시내에서는 쓸 일 없지만 이거 그냥 멋으로 알아두면 될 것 같고, 여기 콘솔 박스가, 작네요. 이거 생각보다.
예, 생각보다 작죠? 예.
아, 좀 작아, 이거. 요 정도 크기. 이게 다 안 들어가요, 지금.
음, 음,
그리고 안으로는 깊이 넣을 수 있어요.
음.
여기 콘솔 박스는 어? 아!
예, 지금 이렇게, 예, 1단으로 여시면 이렇게 간단한 걸 소지품 넣으실 수 있고요.
아, 1단이구나.
예, 요걸 하나 더 여시면, 예, 이렇게 깊게 들어가고 여기에도 USB 포트가 있습니다.
아, 2단으로 돼 있구나. 아, 깜짝 놀랐어요. 깊게 들어가네.
USB 포트. 예.
아, 여기 보시면 USB 포트가 있어요.
네.
네.
일반적인 차량은 이렇게 미션이 하나 있어요.
네.
그래서 PRND, 예, 이렇게 미션이고요.
네. 네.
저희는 여기 왼쪽에 여기 하나 더 있죠.
네.
예.
기어가 두 개네요, 그러면?
그죠? 예, 랭글러는 다 이렇게 두 가지예요.
음,
지금 여기 EH라고 돼 있습니다. 지금 EH는 이륜이란 뜻이고요.
음,
지금 기본적으로 지금 이렇게 평상시에는 EH 모드로 주행을 하는 거예요.
음.
EH는 후륜 방식의 이륜이고요.
음.
지금 이 상태로 이제 주행을 하시는 거고, 만약에 올겨울에 눈 같은 거 많이 왔었잖아요, 서울에 한 번씩.
네. 네.
여기 지금 방배동인데 이렇게 미세한 언덕 이런 데서 사람들 다 차 세워놓고 다 그냥 집에 갔어요.
네. 맞아요.
여기 엄청나게 도로 혼잡해가지고.
네. 차 미끄러져가지고.
예, 예. 근데 저희는 정상적 출퇴근을 다 했어요.
어,
근데 지금 그럴 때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한번 당기시면 4H 오토라는 모드로 바뀝니다.
아,
자, 이게 전자식 사륜으로 지금 바꾼 거예요. 예, 전자식 사륜으로 바꾼 거고요.
아.
지금 여기 보시면 계기판에도 4H 오토라고 바뀌었습니다.
음,
네, 그죠? 이러면 전자식 사륜으로 지금 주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도심에서 또는 웬만한 눈길이나 빗길에서 4H 오토라는 모드로 놓고 타실 수 있고요. 여기 하나 더 옆에 보시면 또 4H 파트타임이라고 있어요.
음,
요거는 이제 조금 더 강력한 사륜이라서 요거는 앞바퀴와 뒷바퀴의 힘을 사륜을 정확히 5대5로 배분하는 장치예요.
네. 음,
그래서 이거는 좀 더 강력한 사륜을 쓰실 때 여기다 놓고 타시면 되는데, 여기다 놓고 타셨을 때 속도는 한 100km 미만 정도에서만, 예, 주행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음,
여기는.
아.
음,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이게 4L이라고 있어요.
네.
이게 그 사륜 저단이라는 뜻이에요. 로우란 뜻이에요. 사륜 로우. 그래서 여기는 이 차의 출력을, 힘을 곱하기 3으로 만들어주는 장치예요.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아주 강한 힘을 요구할 때 여기다 놓고 쓰시는 거, 저단 기어로 이용해서.
음, 막 차 빠졌을 때 이럴 때.
아.
그렇죠. 차가
아,
아.
빠졌을 때 오프로드에서, 아니면 다른 차가 빠진 거를 끌어올릴
네, 네.
끌어낼
끌어낼 때,
때 강력한 힘이 필요하잖아요.
때, 아.
네, 네.
그럴 때 이걸 쓰는 겁니다.
그때, 아, 되게 유용하다.
음.
네. 이게 랭글러만이 가지고 있는, 그래서 랭글러가 오프로드에 좀 특화되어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어,
지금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overland 계열이기 때문에 여기에 원래 루비콘은 오프로드 그 주행 장치가 더 있어요. 근데 이제 overland는 고기능은 빠져요.
음,
Overland 계열은.
도심형이니까.
네네. 랭글러는 이게 오프로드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차라고 했잖아요. 아무리 overland가 도심형 차량이라고 해도. 자, 창문을 내리는 게 어디 있을까요?
없어.
창문 내리는 게 없어.
<laughs> 없죠?
여기 아무것도 없어.
없죠? 예.
응, 없어.
창문을 내리는 게 없어요.
창문 어떻게 내려요? <laughs> 창문
창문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창문을 어떻게.
가운데.
없어. 아, 여기 있네. 아까 이게 여기였네.
아, 이게.
예, 요걸로 열고 닫고 하시는 거예요.
아,
그리고
아,
음.
자, 내리는 건 원터치로 돼요.
네.
근데 올리는 건 원터치가 안 돼요. 이게 뭐 지프가 옵션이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요.
아, 그러네. 네, 네.
올리는 것까지 자동으로 되면, 자, 오프로드에서요.
네.
만약에 얼굴을 내밀고 주행할 때 이걸 잘못 누르면 창문이 찍 올라오잖아요. 예, 그런 안전함을 위해서 가운데다 있는 거, 그렇게 해서,
아, 아.
아, 여기 잘못하면.
예, 올리는 거는 원터치가 아니고요.
뒷좌석에도 이게 있어요.
예, 뒷좌석도 가운데 있죠?
가운데 있어요.
네, 맞아요.
어, 신기해.
그리고 또 하나 또 특이한 거 뭐가 있을까요?
아,
자, 스피커들이 어딘가 한번 보세요.
난 특이한 거?
차량의 스피커.
위에 있어요.
그죠?
네.
기둥에 있고 여기 앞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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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시보드에 있고, 예, 보통 문에는 없어요.
여기 있네? 아, 여기 있어.
아, 그러네요.
예, 왜냐면 문짝도 탈거를 할 수 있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아,
아,
스피커들은 기둥하고 이런 부분들이 다 있어요.
아, 특유의 기술력이
아,
네, 요 버튼을 누르시잖아요.
있네요. 네.
자, 이렇게 되시면, 자, 지금 제가 브레이크를 띄었어요. 자, 보세요. 악셀레터를 풀으면 자동으로 브레이크가 걸려요. 엔진 브레이크가.
아, 아,
그래서 내가 악셀레터에서 발을 뗐을 때 뒤에 후미등에 브레이크 등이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아.
아,
뒤에서는 뒷차량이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아.
브레이크 역할을 하면서 바로 그렇죠.
발만 밟았다 뗐다 하면 되는군요.
그렇게 악셀레터를 띄었을 때 충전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동으로.
아, 이걸 눌러놓으면요?
아,
네네네.
어, 이거 뭐야, 이렇게 좋아.
오, 신기하다.
예.
음,
아, 그래서 하이브리드구나.
네.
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전기가 없을 때, 예, 그때만 이제
1km 앞 4단
아,
사용하시면 되고요.
고가차도
그럼
아,
진입입니다.
집에서 충전할 때는
600m 앞에 시속
네.
얼만큼 돼야 몇 시간 동안 해야 완충이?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
보통 한 7시간에서 7시간 반 정도 걸리고요.
네.
아파트나 이런 데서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는 곳에서는 한 2시간 반 정도. 예.
아,
아, 그러면 전체 다 주유까지 풀로 넣고 충전도 풀로 하면 총 몇 킬로 정도 갈 수 있어요?
지금 여기 지금 거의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리고 주유도 거의 되어져 있는 상태인데, 지금 보시면 아까 저희가 처음에 출발할 때는 32km 돼
네.
500m 앞
있었잖아요.
네.
4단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근데 이제 전기를 썼으니까 29km로 전기로 갈 수 있다는 표시고, 그 다음에 휘발유로는 388km 갈 수 있다는 표시입니다.
음, 음, 음.
일반적인 서울 시내 이런 도로 주행에서는 전기로만으로도 충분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속도를 내셔도 다 충분히 전기로만 지금 다 주행을 하시는
네.
잘 나가.
거예요. 예.
아,
전혀 내연기관의 그런 소음은 전혀 없죠.
어,
네.
네.
전혀 소음이 없어.
600m 앞에 시속 50km
어, 잘 나가네요?
네.
아,
예약 충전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요즘에 아파트에서 이런 전기차가 많다 보니까 충전 그 시설이 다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충전기도, 아파트에 있는 충전기도 시간대마다 충전 요금이 틀려요. 전기 요금이.
아, 그래요?
그래서 새벽 시간에는 전기 요금이 가장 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파트에서
아,
아,
주차를 하신 다음에 이 플러그를 꽂아 놓으시고 바로 충전하는 게 아니라 가장 싼 요금대에서 내가 예약으로 충전을 시작하면 가장 싼 요금으로 충전을 하실 수가 있는.
아, 꽂아놓고 그 시간에만
아,
그렇죠.
충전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예, 예. 이렇게 충전도 할 수 있죠.
아, 이거 되게 꿀팁이다.
진짜 꿀팁이다.
예.
이거 얼마예요?
지금 이렇게 파워탑 모델은 8,690만 원이에요.
아,
그리고 이 파워탑이 아닌 하드탑으로 되어 있는 차량은 그 차량은 350만 원이 쌉니다.
네, 네.
그래서 8,340만 원.
아,
이 전동으로 열리는 걸로 350만 원이 더 비싼 게 아니라 요거 플러스 아까 말씀드렸던 이 ACC, Adaptive Cruise Control, 전방 추돌 방지 장치까지 추가된 파워탑이, 그렇죠.
네. 아, 뭔가 하나의 패키지예요? 아,
일반적인 하드탑에는 요 기능은 빠져요. 전방 추돌과 어댑티브 빠집니다.
아, 아,
차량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들이 있죠. 외관, 연비, 그 다음에 뭐 트렁크 공간, 실내 공간, 기타 여러 가지들을 고려하는데 그래도 많이 고려되는 사항 중에 하나가 외관이에요.
음,
그래서 그만큼 이제 외관적으로 가장 독특하면서도 멋있는 차량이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은 이 랭글러는 모든 분들이 다 지금 구매층이세요.
음.
아무래도 조금 이런 전기차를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경제적으로 조금 더 여유로운 분들이 이 차량을 보통 선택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아, 이 차는 보험료는 얼마 정도 나올까요?
보험료가 저희가 뭐 6천만 원대 차량보다는 조금은 더 들겠죠. 예. 근데 그 정도지 이 차 랭글러를 보험 들면 뭐 300만 원 나오고 400만 원 나오고 이런 건 아니에요.
아, 아,
예, 그건 개인마다 좀 더, 예, 차이가 있습니다.
아,
그럼 가격이 중요하잖아요.
네네.
그러면 뭐 할인 이런 거 있나요?
아, 지금 이 랭글러 4xe 차량은 지금 출시된 지 이제 얼마 안 됐잖아요.
네.
할인이 없습니다.
아예 없어요?
아, 할인은 없어요?
네. 거의 없습니다. 거의, 그러니까 그런 거에 비하면. 지금 요 하이브리드 차량은 지금 개별 소비세 약 100만 원 약간 차이가 있는데 가격에 따라서 약 100만 원 정도 할인을 하고 있고요.
아, 네. 그럼 팀장님 유튜브 보시고 오시는 분들을 위한 뭐 특별 프로그램 같은 거 뭐 있나요?
기본 네. 네. 아, 예. 제가 물론 차량을 판매하려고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또 했지만 지프 차량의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예, 채널을 오픈을 했는데요.
음, 네,
지금 만약에 아직까지는 그 유튜브 채널로 아직 판매를 아직 못했습니다. 문의는 많이 들어왔는데, 그래서 만약에 판매하게 되면 기본적인 프로모션이라 뭐 이런 것들은 다 해드리죠.
네, 네. 공약, 네, 네,
첫 번째, 만약에 유튜브로 판매하는 고객님이 생긴다, 구독자님이 구입을 하신다, 저의 모든 걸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모든 거.
네.
<laughs> 아, 애매한데요.
<laughs> 아, 네.
모든 거 뭐예요?
<laughs>
모든 걸 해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모든 거, 뭐 이게 모든 거면은 뭐,
다른 어느 곳에서 비교하더라도 아, 정말 이성호 팀장에게 차 잘 샀구나, 이런 마음이 드실 정도의 예, 아주 큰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어.
15년 근무하셨다고 하니까 누구보다 차를 잘 알려주실 것 같아요.
네, 뭐 계속 쭉 계실 테니.
네네.
네. 프리뷰 TV도 이제 보시고 오시는 분들은, 예,
아, 예. 프리뷰티비 보시고 오시는 분들도 똑같이 해드려야죠.
와, 네.
똑같이, 오, 첫
아, 그럼요.
오.
번째는,
예.
네, 서초 전시장입니다.
예, 예.
서초 전시장.
네. 서초전시장 집 탑훈 검색해 주시면 되고요.
네, 오늘 이렇게 지프 저희가 시승을 해봤는데요.
프리뷰티비하고 지금 오늘 같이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이 영상이 조회수 1만을 기록하면 그랜드 체로키 L 모델이 출시가 될 예정인데, 그때 다시 한번 멋진 시승기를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1만 뷰 달성하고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하루에 10번씩 봐주세요.